자, 삼성전자를 좀 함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서 보면은 와, 이거 분명히 팔만 육천까지 갔는데 왜 구만 원을 못 들었을까? 어, 이걸 좀 봐야겠죠. 주봉으로 봤을 때 이전에 이렇게까지 갔죠. 이 주봉 자체로 볼 때는 그냥 쭉쭉쭉쭉 올라갔어요. 그렇죠? 요때부터 개인분들이 엄청 들어왔거든요. 이거예요. 기관과 외인이 다 띄우고 개인분들이 어마어마하게 들어와서 올라왔어요. 그리고 넘겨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손절친 물량과 이제 수익 실현 물량. 근데 원래 이 차트라는 게요, 급등하는 이런 거보다 야금야금 쭉 이렇게 우상향하는 게 오래 갑니다. 그리고 더 높게 가요. 아마 이번 파동 그대로 보세요. 주봉으로 봤을 때 그대로 가 있어요, 이게. 그런데 지금 업계에서 얘기하는 거는 삼성전자를 사야 되는 게 맞냐? 우리 그 유명한 배터리 아저씨, 어, 박순혁 아저씨는 자, 뭐라고 했냐면은 삼성전자는 사면 안 될 종목이다. 왜냐? 아니, 성장을 안 하고 역성장을 하는 기업을 왜 사냐? 이렇게 얘기했어요. 맞죠? 틀린 말 아니에요. 그런데 이십이 년 딱 끊어서 여기서부터 반도체 업황이 개박살이 났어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그런데 다시 에이아이 반도체를 힘입어서 에이치비엠이라는 거를 이제, 이제 생산하고, 특히 그리고 삼성전자가 뭐 휴대폰, 반도체 뭐 다 하고 있지만은 가전도 있고 계열사 등등 뭐 여러 가지가 많이 엮여 있어요. 그래서 요 정도는 어쩔 수 없이 그렇다지만은 아마 이십사 년부터는 얘기가 다르지 않을까라고 지금 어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왜 배터리 아저씨는 여기서 그런 얘기를 했을까? 그냥 자기는 이차전지가 제일 좋아 보니 결국 올랐죠. 그런데 지금 또 이차전지가 개박살난 상황에서 또 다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까? 반대로 삼성전자 그때 말 들었을 때 오만 원대 하고 있었는데 어? 맞잖아요. 우리가 삼성전자 뭐 단타하려고 사는 거 아니고 진짜 좀 길게 뭐 배당도 받고 어 이제 뭐 조그만 수익 뭐 이런 야금야금 이렇게 받으려고 좀 이제 들어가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맞잖아요. 그래서 이차전지도 만약에 위에서 놀았으면 배터리 아저씨가 더더욱 인정받았을 건데 아마 뒤에 욕하시는 분들이 정말로 많았어요. 진짜. 아무튼 지금 이 에이아이 열풍에 힘입어 가지고 이 낸드 스팟, 이 낸드 매출이 네 배 급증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서버 업체들 메모리, 메모리 반도체 주문량이 급격히 증가했어요. 결국 낸드 플래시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다는 건데, 이 반도체 업체에서 이 업계에서는 유일하게 이 큐엘씨 기반의 반도체를 어 이제 이 생산해낼 수 있는, 특히 낸드 플래시를 대량 생산을 할 수 있는 기업은 삼성전자랑 에스케이 하이닉스 두 개예요. 그런데 또 여기서 나뉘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번에 엄청 올랐죠.
그러면은 이제 삼성전자를 사야 돼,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사야 돼. 또 요 나눠요, 사람들이. 그런데 저는 배당까지 생각하면은 삼성전자가 더 낫지 않을까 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 이 에스케이 반도체로만 볼 때는 오히려 에스케이가 양산을 더 많이 하고 좀 더 빠른 감이 있어요. 얘들은 반도체만 집중하면 되는데 삼성전자는 반도체, 휴대폰에, 가전에 많아요. 할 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속도 면에서 볼 때는 당연히 하이닉스가 높지만은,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점점 이게 에스케이 차트고요, 이 삼성전자 차트인데 이렇게 갈 거예요. 어느 순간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어느 순간. 지금은 뭐 이런 지점인 것 같아요. 거의 보면은. 아무튼 이 또 삼성전자는 아마 또 이제 에스디아이 영향으로 해가지고 분명히 이제 지분가지 관계가 있는 계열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또 나중에 아직 시장이 풀어지기지는 않았지만은 이제 이퓨얼이라고 해가지고 어 이거를 또 삼성전자가 또 뛰어든다는 얘기가 있어요. 재생에너지를 이용해서 합성연료, 이 원유 기름을 한 방울도 섞지 않고 휘발유나 경유, 경유처럼 이렇게 좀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 아무튼 뭐 그런 게 있대요. 지금 이게 지금 막 뜨기 직전이라고 얘기하는데 아마 그걸로 인해서 한번 더 오를지 않을까. 일단 오늘은 뭐 제가 뭐 너무 많은 설명 드리면은 아마 여러분들 머릿속에 좀 확실히 어려울 거예요. 그렇죠? 어 저는 삼성전자 지금 어떻게 보면 눌림목이라고 볼 수 있고 바로 가요. 걱정 마요, 여러분들. 이제 이 중동 리스크도 사라지고 전쟁은 결국 끝날 거기 때문에 아마 지수를 책임지는 삼성전자는 항상 우리 코로나 때도요, 다른 거 다 오르고 했는데 삼성전자만 안 올라가고 있다가 막판에 얘가 다 올랐어요. 맞잖아요. 그때 당시에 삼성전자 계속 여기서 머물고 있었거든요. 근데 막판에 혼자 올랐어요. 지금 지수 생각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회복을 많이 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뒤늦게 삼성전자가 오를 차례다. 이런 주식에도요, 순번이 정해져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된다. 그래서 삼성전자의 주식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장기 투자긴 하지만은 그래도 너무 뭐 낙담하지 마셔라. 항상 희망회로를 그리고 하셔도 충분히 아마 여러분들의 수익을 충분히 챙길 수 있는 그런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어 이제 혹시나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 지금 현재 손실을 보고 있다 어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을 대상으로 어 손실 복구 카톡방을 좀 만들어 놓고 하루에 어 한두 종목씩 이제 좀 단기적으로 빨리 슈팅이 나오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좀 공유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차 브이아이 발동 있죠. 어 이게 저에게 매도 사인입니다. 이게 일 차 브이아이가 걸리기 전에 매수를 좀 해놓고 오를 만한 거를, 그리고 여기서 이제 이 차 브이아이가 걸리면은 여기서 매도를 합니다. 일 차 브이아이 걸리기는 어려운데 이 여기만 걸리면은 요거까지는 어떻게든 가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제가 좀 이제 딱 잘 선별해가지고 하루에 한두 종목 정도 드리는데 항상 손절도 칼같이 잡아요. 마이너스 삼 퍼센트 내외. 그러니까 결국 먹을 때 십오 퍼센트, 손절할 때는 삼 퍼센트 하기 때문에 제가 수익률이 보통 오십 퍼센트 조금 넘는데 이거 수익률 반만 돼도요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십오 퍼센트 내외 수익이 나오는데 어, 오늘 같은 경우는 십육 점 오 퍼센트 수익 나신 분들이 어, 인증을 좀 해주셨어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손실 복구할 수 있는 종목들을 이렇게 나눠드리는 방이 있으니까 구독자라고 하시면은 웬만하면 좀 들어와 계시길 바랄게요. 여기 있는 제 전화번호로 복구! 딱 복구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초대 링크랑 비공개방이다 보니까 비밀번호가 있습니다. 비밀번호 함께 적어서 남겨드릴 테니까 꼭 들어와 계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들어오시면은 이, 삼 일 동안은 아무런 매수도 하지 마세요. 왜냐? 이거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남의 말만 덥석 믿고 바로 이렇게 사는 행위는 어, 투자에 있어서 있어서는 안 돼요. 여러분들 눈으로 이, 삼 일 동안 확인하고 제 실력이 뭔가 괜찮다, 신용이 간다 하시면은 그때서 조금씩 들어오시면 돼요. 하지만 이, 삼 일 동안 보고 별로다 싶으면 바로 나가면 되잖아요. 그리고 오시면 웬만하면 눈팅 부탁드릴게요. 다른 분들도 글을 봐야 되기 때문에 이런, 이런 것도 그래서 웬만하면 카톡방에 글을 안 써주시면 좋고 정말 급할 때만 어, 채팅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복구라고 자, 두 글자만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카톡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좀 큰 게 있어요. 어, 이 한주라는 기업이 있죠. 이게 이제 천일염을 제외한 가장 지금 기업에게 소금을 정제하는 정제염 이런 거를 좀 납품하는 기업인데 얘들이 이번에 중대재해법에 걸려가지고 지금 공장 가동이 안 돼요. 지금 비상사태라고 합니다. 소금값이 어마어마하게 오를 거예요. 이전에 소금값 그 뭐냐 저 원전 일본의 원전 저 물 오염수 방류 때문에 인산가 엄청 올랐죠. 지금이 그 기회일 거예요. 이것도 요런 종목도요. 이게 그때도 처음에 인산가 차트 보면요. 주봉이에요. 어마어마하게 올랐죠. 이렇게 일봉으로 봐도요. 계속 올랐어요. 또 두 번 올랐어요. 이번에 좀 빠진 것 같죠? 아니에요. 갈 겁니다. 또. 이미 갭업이 일어났잖아요. 이런 종목도 여러분들이 제가 이런 종목 찾는 거는 저는 신문을 활용해서 봐요. 이게 정보가요. 너무 많아요. 삼성전자 뉴스 검색만 해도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근데 단점이 있어요. 인터넷 뭐 뉴스 좋죠. 근데 우리가 보고 싶은 것만 본다는 거예요. 신문을 보면은 우리가 보고 싶지 않은 것도 자동으로 보게 돼요. 그러면은 정보의 희소성, 당연히 신문 많이 보시겠지만은 다른 분들도 뭔가 희소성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일반 개인분들보다 조금 더 빨리 정보를 얻고 다음 테마가 어떤 거 혹은 뭐예요? 소금값이 떨어지네? 아, 오르네? 이러면 다음 테마가 뭘지.
뭐예요, 여러분들? 소금, 당장의 소금값이 이렇게 되고 하지만은 분명히 이 소금으로 인해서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있단 말이에요. 네이버에 검색하세요. 어, 소금값 상승했을 때 수혜주 치면은 다 나옵니다. 어, 그런 것도 있고 등등. 다음 테마가 뭔지 예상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라는 것도 또 나왔거든요. 에이치비엠의 수요가 삼성도 이미 준비하고 씨엑스엘도 있고 등등. 그리고 지금이 또 이제 중국 쪽에도 뭔가 수출의 영향이 분명히 좀 받을 거예요. 삼성전자는 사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어, 중심축에 끼어 있는 기업이다 보니까 예, 지수에서도 영향력이 상당히 크죠. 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려해야 될 요소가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죠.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예, 삼성 쪽이 또 이제 납품하는 어, 애들도 항상 체크를 하시고, 그런 딱 삼성전자를 기준으로 해서 삼성전자가 어떻게 지금 사업을 펼쳐나가고 어떤 걸 엠앤에이 준비하고 이런 것만 봐도 삼성전자에 엮여서 다른 종목으로 아예 묶어서 사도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나올 거다. 그러니까 투자의 방법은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요 제 구독자 방에서도 많은 걸 알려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 하고 또 내일 또 다른 내용으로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